이제 대림바스 세면대 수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물이 잘 안 내려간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 수동 팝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을 사용하다 보면 물이 점점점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트랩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다 되어 있는데 물이 계속 올라오고 빠지지 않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수동 팝업을 자동 팝업으로 교체를 하면 됩니다. 그럼 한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물이 잘 내려가지 않는 대림바스 수동 팝업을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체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네, 간단합니다. 여기 밑에 있는 트랩과 수동 팝업을 해체하면 되는데요. 그럼 해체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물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호스를 잡아 빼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수동 팝업은요, 먼저 여기 그 수동 팝업 폴대를 분리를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마개를 고정해주는 왔다 갔다 하는 그 손을 이렇게 돌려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주면요, 여기 위에 있는 마개도 이렇게 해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동 팝업 중간 부위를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부속도 이렇게 돌려줘서 풀어줘야 되는데 잘 안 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있는 부속을 제 쪽으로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잡아주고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위를 잡아주는 이유는요, 헛돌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풀어줬죠? 그러면 가운데 있는 부속도 돌려서 풀어줍니다. 손으로 쉽게 풀 수 있으니까요, 천천히 돌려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팝업 고정하는 부속도 풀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몽키 스패너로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고무로 풀어줘야 되는데 오래되었기 때문에 잘 안 풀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풀어지는데요. 네. 서서히 이렇게 왔다 갔다 풀면 이렇게 풀립니다. 네. 오래 사용했기 때문에 이물질이 있어서 가능하면 이렇게 주위에 이물질이 있기 때문에 화장지로 돌려가면서 이물질을 제거해주면 됩니다. 네, 한번 더 할까요? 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이물질이 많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렇게 대림바스 수동 팝업을 해체를 했고요. 그러면 국산 자동 팝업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속은요, 제가 약 오 년 동안 사용한 부속인데요. 국산 중에서도 가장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요, 대림바스 수동 팝업의 스테인리스 두께하고 제가 사용하는 두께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저절로 부서지거나 부식해서 분리가 되는 일이 없게 됩니다. 네, 그럼 이걸로 한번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기 전에는요, 먼저 이 마개 부분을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연결되어 있는 부속들을 이렇게 다 풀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풀어주고요. 그러면 여기 이쪽 부분, 여기 세면대 오버플로우하고 이 팝업 오버플로우하고 이렇게 일직선이 되게 해서 찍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여기 팝업 기둥하고 벽 하수구하고 이제 높이를 봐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트랩을 설치했을 때는 이렇게 역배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팝업 기둥을 이 정도 잘라줘야 되는데요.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를 때는요, 어떻게 자를까요? 네, 바로 이 그라인더로 잘라야 됩니다. 그러면 그라인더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때는요, 항상 안전에 주의해서 잘라야 됩니다.
음, 자르고 나서 약품 단면을 또 매끈, 매끈매끈하게 갈아주는 작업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팝업을 쌓았고요. 다시 설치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오버플로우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 팝업 고정 너트 세 개를 사용해서 조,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 네, 조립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고무 패킹을 잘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네, 고무 패킹을 잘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와샤 그리고 고정 너트를 사용해서 조여줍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오버플로우가 돌아가지 않게 이 일자 드라이버로 가운데 부분만 잘 집어넣어주고, 물론 이 플라이어나 아니면 몽키 스패너로 조여줄 수 있지만 저는 이 전문 렌치를 사용해서 조여주겠습니다. 이 전문 렌치를 사용하면 쉽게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조일 수 있습니다. 네, 오버플로우가 돌아가지 않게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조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 국산 자동 팝업, 팝업이 설치가 됐다면 이제 국산 망치 트랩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이 위에 부분을 풀어주고 여기 위에다가 조립을 해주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 고무 패킹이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잘 들어갔으면 먼저 이 호스 뒷부분을 이 고무 패킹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고, 네, 끝까지 내려주고, 그리고 나서 자동 팝업하고 잘 들어가게 끝까지 밀어주고 이렇게 안전하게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꽉 조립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물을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면 이쪽으로 누수가 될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조여줍니다. 여기도 조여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 수동 팝업 풀 때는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달아놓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동 팝업이 교체가 됐는데요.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실까요? 네, 그러면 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물을 이렇게 시원하게 세게 했는데도 물이 차오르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누수가 없고, 이쪽도 누수가 없고, 이쪽도 누수가 없고, 위쪽에도 누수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잘 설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동 팝업의 장점은요, 이 마개가 눌렀다가 열었다가 그리고 이걸 뽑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물질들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세면대 관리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국산 세면대 자동 팝업을 교체하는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